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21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무면허 운전을 했을 때 받게 되는 법적 불이익과 그에 따른 권리구제 수단 방법에 대해서 언론 보도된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해서 그 쟁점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끝부분에는 관련된 영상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목을 보시면 김흥국 뒤늦게 알려진 무면허 운전 적발, 지난해 벌금형 선고받아 라고 되어 있고요. 이 무면허 운전은 기본적으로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 운전을 하는 것입니다. 이 개념적으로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 운전하는 무면허 운전에는 면허 정지 기간 중에, 그러니까 행정처분을 받은 기간 중에 운전을 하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이 종전 판례에 따르면 형법상에서 유추해석 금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면허정지 기간 중에 운전한 행위는 포함되지 않는다 뭐 이런 종전 판례가 있지만, 그러한 것은 도로교통법을 개정을 하면서 면허정지 기간 중에 운전한 행위, 면허정지 효력이 정지된 기간 중에 운전한 행위도 이와 같은 무면허 운전으로 성립이 되고 그 처벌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된 경우에는 벌금 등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뿐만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 운전면허 시험이 응시함에 있어서 제한이 되는 면허 취득 결격 기간, 운전면허 시험 응시 제한 기간이 이제 부과가 됩니다. 물론 면허 정지 기간 중에 운전한 경우에는 면허 취소 처분이라고 하는 행정처분을 받고 그와 별개로 면허 취득 결격 기간이 이제 부과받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무면허 운전에는 운전을 한 경우에는 벌금 등 형사처벌을 받을 뿐만 아니라 면허 취득 결격 기간이라는 것도 부과받게 된다. 물론 이제 면허 정지 기간 중에 운전한 경우에는 면허 취소 처분이라고 하는 행정처분이 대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면허 취득 결격 기간, 운전면허 시험 응시 제한 기간은 그 성격이 행정처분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면허 취득 결격 기간만을 말소 또는 해제시켜달라, 삭제해달라 라고 하는 것 자체는 면허 취득 결격 기간 자체가 행정처분이 대상이 되지 않아서 처분성이 없기 때문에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 대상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설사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한다고 하더라도 그 본안에 대해서 심사에서 판단을 받지 못하고 그 처분성이 인정이 되지 않아서 왜 청구를 했느냐라는 취지로 부적법한 청구다. 이유는 처분성이 인정이 되지 않아서, 그래서 각하가 됩니다. 그래서 면허취득 결격기간 자체에 대해서는 다툴 수가 없다라는 것이고, 이 언론보도 기사의 이 제목에서 벌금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형사처벌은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러한 무면허 운전이라고 하면 이 운전을 무엇을 했느냐, 이 자동차 자동차 그리고 125cc를 초과하는 오토바이 경우에는 통상 일반적으로 1회 초범의 경우에는 이제 100에서 150만 원 정도의 벌금형이 일반적입니다. 이와 같은 답변은 네이버 지식인 이런 데에서 수년 전부터 이제 일관되게 이제 답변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무면허 운전인 경우에, 그러니까 초범인 거죠. 1회 무면허 운전 자동차 또는 125cc를 초과하는 오토바이 경우에는 100에서 150만 원 정도의 벌금형이 일반적이고요. 2회의 경우에는 이제 200에서 300만 원 정도 이렇게 됩니다. 3회의 경우에는 벌금형 300만 원 또는 이제 사안에 따라서는 이제 징역형의 집행유예 선고가 이제 예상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이와 같은 1회, 2회, 3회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뭐 구속이 된다거나 징역형의 실형을 선고받아서 교도소로 간다거나 뭐 그런 경우는 뭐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오토바이 중에서 이제 125cc 이하의 경우에는 이제 형사처벌이 달라집니다. 형사처벌이 이제 30만 원 정도, 30만 원의 이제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이 법정형이 도로교통법에서 30만 원, 벌금형의 경우에 30만 원 이하로 되어 있기 때문에 125cc를 초과하는 경우와 125cc 이하의 경우는 이제 다르게 규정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전동 킥보드와 같은 PM, 이제 개인형 이동 장치인 것이죠. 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형사처벌 대상이 되지 않고 10만 원의 범칙금 통고 처분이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범칙금 10만 원을 납부하면 끝난다라는 것이고요. 물론 이걸 납부하지 않으면 1.2배 가산, 1.2배의 범칙금이 부과되고 그 다음에 또 납부하지 않으면 1.5배의 범칙금이 이제 부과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납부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즉결심판에 출석을 해서 재판을 받아야 되고 출석을 하거나 또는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하지 않더라도 또 즉결심판에서 법정이 이제 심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이제 20만 원 이하의 벌금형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결심판 불출석하거나 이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와 같은 무면허 운전의 경우에도 이 자동차를 운전을 했느냐, 그리고 물론 이제 여기서 자동차의 개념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25cc를 초과하는 오토바이까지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형사처벌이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그리고 125cc 이하인 경우냐, 그리고 전동 킥보드와 같은 PM 개인형 이동장치 이것이냐에 따라서 다르게 처벌을 받을 수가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라든가 또는 이제 125cc를 초과하는 오토바이라고 하더라도 이 누범 기간 중에 또 무면허 운전 으로 단속이 됐다거나 또는 집행유예 기간 중에 단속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와 같은 누범이나 누범 기간이나 또는 집행유예 기간 중에는 집행유예가 선고가 이제 불가능하기 때문에 벌금형 또는 징역형 실형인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그 전제는 누범이나 또는 집행유예라고 하는 그 형을 받은 것이 이 무면허 운전과 다른 종류의 범죄일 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음주운전이라고 설사하더라도 음주운전 2회 이상의 경우 음주운전으로 인적피해 사고를 야기했다거나 그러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다른 범죄이기 때문에 이종의 범죄이기 때문에 그 기간 중에 또는 집행유예 기간 중에 또는 누범 기간 중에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되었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는 벌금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무면허 운전에 대해서 형사처벌 그리고 형사처벌과 유사한 그 범칙금 처분, 범칙금 통고 처분을 받는 거와 별개로 또 면허취득 결격기한, 운전면허 시험 응시 제한 기간을 이제 부과받게 됩니다. 이 운전면허 시험 응시 제한 기간은 이 무면허 운전이 처음인 경우는 1년이고 두 번째인 경우는 이제 2년입니다. 두 번째 경우도 1년이죠. 무면허 운전 3회, 세 번째부터는 2년 결격이 이제 부과가 됩니다. 물론 이와 같은 면허취득 결격 기간은 형사 절차에서 벌금형 이상의 형사처벌이 아닌 경우에, 그러니까 기소유예나 선고유예나 뭐 보호처벌을 받는다고 한다면 이와 같은 면허취득 결격 기간에 대해서는 말소 또는 해제 또는 삭제 조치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외적인 경우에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는 그와 같은 면허취득 결격 기간에 대해서 이제 실질적으로는 사실상 이제 말소 해제를 통해서 운전면허 시험에 바로 응시할 수 있게도 됩니다. 이와 같이 무면허 운전은 형사 절차가 진행이 되고 그와 별개로 면허 취득 결격 기간이 부과된다라는 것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뭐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이거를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고 이 언론 보도에서 쟁점된 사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보시면 가수 김흥국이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돼 벌금형을 선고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 운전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벌금형을 선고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깔려 있는 것은 이제 무면허 운전을 했는데 적어도 무면허 운전의 경우에는 음주운전과 달리 도로교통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 운전한 경우는 처벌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음주운전은 도로교통법상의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 운전해도 형사처벌은 됩니다. 다만 이제 면허정지, 면허 취소 같은 행정처분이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면허 운전은 도로교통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 운전을 했다면 형사처벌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벌금형을 받았다는 얘기는 적어도 도로교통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도로에서 운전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벌금형을 받았다라는 것은 적어도 전동 킥보드와 같은 PM 개인형 이동장치가 아닌 자동차 또는 오토바이를 운전했다라는 것입니다. 24일 법조계에 따르면 김흥국은 지난해 8월이기 때문에 2024년 8월 서울중앙법원으로부터 무면허 운전 혐의로 약식 기소돼 벌금 100만 원의 약식 명령 처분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중앙법원에서 약식 명령을 한 것이고 검사가 약식 기소한 겁니다. 그래서 100만 원의 약식 기소를 했더니 법원에서는 100만 원의 약식 명령을 처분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무면허 운전이 이제 처음이라는 것이 이제 유추가 되죠. 왜냐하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무면허 운전 1회의 경우에는 100에서 150만 원, 그리고 2회의 경우는 200에서 300만 원, 이 정도가 이제 일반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김흥국은 지난해 4월, 2024년 4월 무면허 상태로 서울 강남의 한 도로에서 불법으로 진로를 변경하다가 경찰에 적발됐다. 이후 5월 검찰에 넘겨져 같은 해 8월 벌금 100만 원이 확정됐다라고 됐습니다. 그래서 김흥국은 이제 무면허로 운전을 하다가 적발이 되고 나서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경찰에서 검찰로 사건을 이송을 했더니, 사건 송치를 했더니 검찰에서는 약식 기소를 해서 벌금 100만 원에 처해달라고 약식 기소를 했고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약식 명령으로 100만 원의 형을 선고해서 결국 확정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김흥국의 차량 관련 처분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예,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그래서 도로교통범죄, 도로 관련, 교통 관련 범죄가 또 있다라는 것이죠. 1997년에는 음주 뺑소니 사고를 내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징역형의 집행유예 2년이 선고를 받고 활동을 중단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997년에는 음주운전 중에 인적피해 사고 야기 후에 도주를 한 특가법 위반 음주 뺑소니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음주운전 1회가 있었고 뺑소니가 또 1회가 있었던 것이죠. 1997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오래 전입니다. 이후에 음주운전 근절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달라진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나 2013년 다시 음주운전으로 적발됐다. 당시 김흥국은 소주 2잔을 마셨다. 잠깐 차를 뺀 것이라고 변명했으나 결과는 면허정지였다. 그래서 1997년에 음주운전 1회가 있었고 그 다음에 2013년에 다시 음주운전으로 면허정지가 있었기 때문에 벌금형을 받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2회 음주운전인 것입니다. 2회 음주운전. 이번에는 이제 무면허 운전권이죠. 무면허 운전권. 그래서 지금까지 보시는 거에 따르면 무면허 운전 전력은 없습니다. 음주운전만 현재까지는 2번 있는 것이죠.
2021년에는 신호를 어기고 좌회전을 하다가 오토바이를 들이받았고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현장을 벗어났다가 뺑소니 혐의로 논란이 됐다. 김흥국은 뺑소니를 부인하면서 피해자가 금전적 요구를 했다고 주장했으나 벌금 700만 원을 선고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오토바이, 사람이 이제 운전 중인 오토바이를 충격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금전적 요구를 뭐 했다고 주장을 했지만 결국 이제 벌금 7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특가법 위반, 도주치상, 그리고 사고 미조치, 그러니까 특가법 위반으로 도주치상, 그리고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대물뺑소니인 것이죠. 사고 미조치 혐의로 벌금형 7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뺑소니는 두 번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2021년도 뺑소니고 1997년도 뺑소니이기 때문에 이것도 20년 이상이 시간적 갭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주운전 여기서도 97년에 음주운전이 있었고 여기서 2013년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한 15년 정도 이상의 음주운전 전력 갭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중에 이번에 이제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된 것이죠. 무면허 운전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무면허 운전이 이제 처음이라는 것입니다. 무면허 운전 1회 무면허 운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벌금 100만 원의 약식 명령으로 벌금형을 선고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아무리 도로교통법 그리고 도로교통법 특별법인 특가법 위반 사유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다른 과거의 전력들이 아주 오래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종의 범죄, 다 똑같은 범죄가 아닙니다. 도로교통 관련 범죄라고 하더라도 무면허 운전하고 음주운전은 다른 범죄인 것이죠. 그래서 무면허 운전은 이제 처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 무면허 운전을 했다고 해서 뭐 구속이 된다거나 징역형의 실형이 예상이 된다거나 이것은 뭐 실제로 좀 오버인 것이죠. 이제 벌금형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물론 이제 이러한 단계에서 뭐 변호사를 선임해서 뭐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하겠지만 어쨌든 이러한 경우에는 100에서 150만 원 정도의 벌금형이 예상이 된다라고 제가 아마도 누군가 상담을 요청했다면 이렇게 답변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면허 취득 결격 기간은 이제 무면허 운전 위반일 적발일로부터 1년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운전자는 이 무면허 운전의 원인이 뭐냐면 2021년도에 이제 뺑소니 혐의로 이제 벌금형 이상의 형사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당시에 면허가 있었다고 한다면 면허 취소 플러스 면허 취득 결격 기간 4년을 부과받게 됩니다. 4년을 부과받기 때문에 면허가 없는 상태죠. 왜냐하면 면허가 취소가 됐고 2021년도 이때 면허 취소 처분 일로부터 4년 결격이기 때문에 4년 동안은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가 없고 4년이 경과한 하고 나서야 이제 면허를 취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될 이 당시는 뺑소니를 원인으로 해가지고 면허 취소가 이미 됐고 면허 취득 결격 기간 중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중에 있었다. 그래서 이 무면허 운전으로 인해서 아까 면허 취득 결격 기간 1년을 부과받는다고 이제 했기 때문에 이 뺑소니로 인한 면허 취득 결격 기간 4년에다가 플러스 끝나는 날에 다음 날로부터 시작해서 1년 이 개념이 아니고 무면허 운전 적발일로부터 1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면허 운전 적발일로부터 이 1년이 전체가 통째로 뺑소니로 인한 면허 취득 결격기간 4년의 범위 안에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더 이상 추가되는 면허 취득 결격기간은 없게 됩니다. 더 이상 추가되는 면허 취득 결격기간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뺑소니로 인한 면허 취득 결격기간 4년 안에 1년이 포함되어 버리기 때문에 추가적인 것은 이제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무면허 운전을 했다고 하더라도 과거의 전력이 뺑소니 두 번 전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과거에 음주운전 전력이 두 번 있다고 하더라도 이와 같은 과거 전력이 도로교통 범죄라고 하더라도 아주 오래전이고 무면허 운전 전력이 없기 때문에 이번 무면허 운전은 처음이기 때문에 벌금형 100에서 150만 원 일반적인 범위 안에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형 선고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무면허 운전 관련한 기본적인 쟁점에 대해서 언론 보도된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의 내용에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